So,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Here's some advice to help you. First, follow your heart. Think about what you like to do and what makes you happy. In my case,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Second, work hard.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I became a photographer through hard work. Third, be bold. You need courage to make a decision that will change your life. I'm afraid, but I took a chance. I truly hope you can find a dream, pursue it, and live it. 해석하겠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정말 꿈을 찾고 싶고 그것을 현실화시키기를 원하나요? 실현시키기를 원하나요? 여기 당신을 도와줄 조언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신의 마음을 따르세요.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하고 싶어 하는 것과 그리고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을. 나의 경우에는 그것은 별들의 사진을 찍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열심히 해보세요. <clears throat> 꿈을 추구한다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나는 사진작가가 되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노력해서. 세 번째로 대담해지세요. 용감해지세요. 당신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결정을 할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나는 두려웠지만 기회를 잡았습니다. 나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들이 꿈을 찾고 그것을 또한 추구하고 그리고 그것을 따라서 살기를, 다시 말해 그렇게 실현하기를 바랍니다. 자, 설명하겠습니다. Want 다음에 to 부정사. 파랑색이요. Want 다음에 to 부정사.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당신들이 꿈을 찾고 싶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기를 원하십니까? Realize. 그러니까 이제 깨닫다가 아니라 여기서 뭐라고 해석하라고요? 실현하다. 그런데 이 원하는 게 두 개인 거예요. Want to find and to realize. 근데 왜 뒤에 to를 안 썼을까요? To 부정사를 병렬할 때 뒤에 to는 써도 되고요. 생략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 to realize it 이렇게 된 것이다. 그 다음에 요것도 그거네. To help you가 앞에 있는 some advice, 당신을 도와줄 조언이 있습니다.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 단계별로 지금 first, second, third 세 개 말하면서 다 동사 원형으로 명령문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명령문이 뭐 해 이러면 기분 나쁘지만 하세요도 명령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세요 이렇게 명령한 거예요. 여기도 명령문이네요. 명령문은 뭘로 시작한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다. 명령문. What you like to do. Think about. 생각해 보세요. What you like to do. 당신이 무엇을 하는 걸 좋아하는지. And what makes you happy. 무엇이 당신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여기 똑같아요. 앞에서 했던 거. 동사, 목적어, 보어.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만 오케이. 그죠? 그 다음에 자, through hard work. 여기서 through는 무엇 무엇을 통해서 라는 전치사예요. 무엇 무엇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이런 노력을 통해서 내가 사진작가가 됐나요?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고. 아까 이 bold, 용감한, 대담한. 그러니까 용감해지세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다음에는 어떤 단어가 나왔어요? 용기, 용기가 필요해요. 그리고 to make decision의 to 부정사 또 나와서 앞에 있는 명사 꾸미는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자, 여기 다시 한번 볼게요. You need courage. 당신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To make decisions. 결정을 할 용기. 근데 that will change your life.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도 있는 결정. 그래서 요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고요. 관계대명사 절은 앞에 있는 말을 수식하는 형용사의 기능을 한다. 3학년이니까 관계대명사 앞에 꾸밈을 받는 말을 우리 뭐라 그래요? 선행사다. 이거 배운 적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설명하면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that도 되지만 뭐도 돼요? which도 된다. 근데 뭐는 안 될까요? 여기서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who는 안 돼요. 네. I hope 중간에 truly 써가지고 강조한 거예요. 진심으로 부사죠. 여기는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 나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엔딩 부분이죠. You can find a dream. 일단 뭐 하래요? 꿈 좀 찾으세요. 꿈, 꿈.
그리고 pursue it. 찾아서 그냥 나 꿈은 이거야. 내 꿈은 이거야. 이걸 끝나면 안 되지. 그걸 추구해. 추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노력하는 거지, 이 사람처럼. 그리고 그걸로 살래. 그럼 이 it은 당연히 꿈인데 꿈으로 살아요. 이러면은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현실화시켜서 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이 live가 여기에 아까 있었던 실현하다. realize 처럼 이렇게 실현시키세요. 실현하다. 현실화시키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하나 더 빼뜨린 게 있어서 <laughs> 얘기할게요. Pursuing a dream 할 때 요거 앞에서도 또 했는데 동명사. 꿈을 추구하는 것 이렇게 해석했고 이때 동명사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to pursue, pursue로 바꿀 수도 있어요. 자, 됐습니다. 정말로 수고하셨어요. Bye.